후성유전학 복습 영상입니다. 겨울에는 이 꽃이 없었죠. 따뜻한 봄이 되면서 이 꽃이 나타났습니다. 식물과 동물을 포함한 모든 생명체는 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세포 한가운데에는 세포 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핵 속에는 뭐가 있다고요? 네, 디엔에이가 있죠. 그리고 디엔에이 속에는 생로병사를 관리하는 유전자 코드들이 촘촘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생로병사를 관리하는 게 뭐다? 유전자 코드다. 겨울에는 이 꽃의 생을 관리하는 유전자 스위치가 모두 꺼져 있는 상태죠. 그래서 꽃을 피우고 잎을 피우는 세포들이 활성화되지 못합니다. 그런데 봄이 되면서 세포들이 활성화되기 시작하죠. 어떤 세포? 꽃이 피어나고 파란 이파리가 돋아나는 세포들이 활성화되는 거죠. 왜? 이 세포들의 활성화를 관리하는 유전자 코드가 켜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유전자 스위치가 켜지면 관련된 세포들이 활성화되기 시작하고 유전자 스위치가 꺼지면 관련된 세포들은 멈춰져 있습니다. 그럼 유전자 스위치를 켜고 끄는 주인은 누구다? 바로 생활환경과 생활습관입니다. 봄이라는 생활환경이 유전자 스위치를 켠 거죠. 어떤 유전자 스위치? 꽃과 이파리를 활성화시키는 유전자 코드를 켠 겁니다.